웨딩화보까지 찍었는데 사 년 만에 결별 소식 전한 공개 연애 커플, 헤어진 이유 알려지자 모두 충격받았다. 열세 살이라는 나이 차이로 화제를 모은 배우 오창석, 사십이과 이채은, 이십구, 커플이 사 년 열애 끝에 결별한 것으로 전해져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십삼 일 한 연예 매체는 오창석과 이채은 측근의 말을 빌려 두 사람이 사 년간의 열애를 끝내고 최근 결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창석과 이채은은 지난 이천십구 년 티비조선 연예의 마디를 통해 처음 만났습니다. 에스엔에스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하며 열세 살의 나이차를 극복하고 실제 연인으로 발전했는데요. 앞서 연애의 맛에서 이필모와 서수연이 같은 루트를 밟아 결혼까지 골인했기에 오창석과 이채은의 미래에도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하지만 오창석과 이채은은 일에 집중하다가 자연스럽게 소원해졌으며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응원하기로 하면서 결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스엔에스 이와 관련해 오창석의 소속사 측의 사실 확인을 위해 연락을 취했으나 연락이 닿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만 이채은의 계정에는 여전히 두 사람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다녀온 해외여행 사진이 럽스타그램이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남아있는데요. 오창석은 현재 엠비씨 일일 드라마 마녀의 게임에 출연 중입니다. 에스엔에스 오늘 픽 용량 두 배, 갤럭시 버즈까지. 갤럭시 이십삼 사전 예약 역대급 사은품 혜택 총정리, 출시일, 색상, 가격. 이채은은 프리랜서 모델로 각종 광고와 화보 촬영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